뭐 제일 많이 오셨대. 오늘 제일 많이 오셨대.
예, 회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Set off the cover on my soul. Please say that you can come inside. I tell you that I know these things are true.
정기
She tells you that.
석손에
근데 오늘 용역하기에 앞서 가지고 아까 우리 김철수 지사님하고 말씀이 간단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뭐 의장도 오시고 우리 간부님도 다 오셨는데 우리 권역별하고 이런 걸 그 지구별 뭐 농어촌 공사에 우리 많이 줍니다. 다 거의 농어촌 공사의 업무를 주다가 면 소재지권은 우리가 하는 걸로 하고 예타는 농어촌 공사 떼주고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우리 담당 부서 건설과나 여기서 비록 농어촌 공사에 주더라도 계속 계속 긴밀한 협의를 하고 확인하고 감독하고 현장 가보고 이래야 됩니다. 어떻게 투자 대 효과를 보느냐, 이게 효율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그 동네 현실적이냐 아니냐, 그 면 전체의 현실적이냐 아니냐, 이게 유명무실화가 되느냐, 앞으로 계속 효용 가치가 있겠는가, 이걸 고민을 해야 돼. 고민.
보면 우리는 업무 보고 받는 게 다하기 때문에 왜 보면 동네 사람보다 우리 귀가 더 어둡습니다. 그래 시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사항, 시장님하고 집행 공무원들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의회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은 저희들도 보고, 아 이거는 왜 그런가 보면 지역에 있는 거는 저희들도 또 지역민만큼 더 잘 아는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쭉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나기 때문에 또 이제 듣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청통지구 물빛 테마공원에 대해서 계획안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순서는 과업의 개요, 개발 여건 분석, 계획안 수립, 사업 추진계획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과업의 개요입니다. 본 과업은 농촌자원 복합산업화 지원 사업으로 국비 50억과 지방비 50억이 투입되는 총 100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대상지는 영천시청 서측편 경산시와 인접해 있는 풍락지 일원이 되겠습니다. 본 사업의 목적은 풍락지와 경마공원, 사일온천 등의 주변 관광지와 연계하고 또한 주민 여가 공간을 확보함으로써 지역 활성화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영천의 광역교통망은 상당히 양호한 상황입니다. 북측으로 대구 포항간 고속도로가 조성되어 있고 남쪽으로는 경부고속도로가 관통하고 있습니다. 또한 향후에는 대구선 지하철 추진으로 교통 여건이 더욱더 개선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계획에 대한 사업비를 산정해 보았습니다. 총 사업비는 230억 원이 산정되었고 저희는 현재 1단계에서는 근본 확보된 예산인 100억에 맞추어 기반시설과 수변 산책로를 조성하는 것으로 1단계 사업을 잡았습니다. 2단계 사업은 팜마켓과 그 다음에 우주선 모양의 생태 전시관 그리고 기타 부대 비용을 합쳐서 한 94억 정도 산정되었고 3단계는 다양한 숙박시설을 조성하는데 한 36억 정도 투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계획이 경마공원 내에 상당한 기반시설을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어차피 저 풍락지 물에 대한 어떤 그 테마파크 그런 게 어떤 중심이 돼가지고 좀 모든 시설들이 갖춰졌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경마공원 내에 또 시설이 저기하고 중복되지 않게끔 또 뭐 요새 많잖아요. 번지점프 같은 거죠. 짚라인 같은 거 설치하는데 번지점프 다이를 만들어가 또 저것도 또 상징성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 실질적으로 관리하고 또 외지 사람들이 찾아와서 즐길 수 있는 또 딴 저 어떤 수변공원이나 풍락지하고 좀 차별화된 그런 좀 모델이 우리 사일못에 좀 왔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으로.
I will always keep a party inside of me, like a party that never dies.
그러면 지역 공보, 그 다음에 농촌 체험 세 가지 아이템만 집중적으로 다뤄보았고, 그 다음에.
The heart.